Run fast, hit fast, win fast.
아,
내가 점프 마스터 이 감옥은 넘긴다.
와, 깜짝이야.
왜?
<laughs>
이게 점프 마스터를 넘기는 방법인가?
지붕이
한수 배웁니다.
지붕이 대사인데 왜 더러워하냐?
아유, 더러워다녀. 대부를 턴데. 앞에 사람 있다. 못 본 거 같거든?
어디? 바로 앞에?
지하로 들어갔어. 여기 안으로 들어왔어.
오케이.
태극기 있다. 위로 올라가지 뭐.
쟤 잡자. 혼자 남아있는 다.
쟤 죽이자.
여기. 아, 이거 근데 아니 미라지 아닌 것 같은데? 뭐야?
기도하고 있나?
로바 아니었어?
일로 와봐. 이거 먹자. 얘 튕긴 것 같아. 같이 때리자.
하나, 둘, 셋.
어, 주먹으로 때리는 거 아니었어? <laughs>
주먹으로 때렸어, 봐봐?
어,
왔다 왔다.
있다. 확인. 얘 잡자. 혼자다. 아니, 아니네.
둘이야 둘.
그래? 앞에 있는 애 그래.
나 쉴드 줘.
여기 바깥에 있는 거.
오케이.
여기 아래. 내가 긁어줄게.
페파. 페파? Q 빠진 거.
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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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페파 거의 크랙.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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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들어와.
오케이.
페파 피일이야?
얘 피아나. Nice.
오케이, 나 살릴게.
응.
오는 거 봐줘.
마마 heal하면서 봐. Heal하면서.
근데 페파 피일이야.
충전했을 거야.
페파 빠진 거 같아. 이쪽으로 갔었는데.
음. 저 뒤까지만 한번 볼까?
이거 빼고 우리 링 읽자. 여기서 링 읽으면 되거든? 일로 와봐 그냥.
오케이, 돌아갈게.
오케이.
페파라서 페파랑 옥테인은 따라가면 안 돼.
아, 아깝다. 내가 좀 두 대만 더 맞췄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페파.
<laughs> 아니야.
아, 아깝네.
이미 충분히 좋았어.
다 어시 먹었지? 얘 보이지? 벽 위에 혼자 올라가. 벽 혼자 아래 있는 건가?
음.
제가 페파인가 보다. 근데 다른 애들도 근처에 있네.
페파고. 이거 map 전체에 있는 애들 다 보여.
와.
다음 링도 리펄스는 이거는 올라가야겠다. 우리 호라이즌 있으니까 최대한 벽을 이용하자.
그래 그래.
오케이.
근데 이거 shield 배터리 만들고 가면 안 돼?
앞에 사람. 페파 다시 올라간다. 이거 짚라인 쏠 수 있어? 그래?
오케이, 올라갈게 올라갈게.
그래 그래 그래.
나 뭐 아직 밖을 못 보고 있어.
38. 끝 끝 끝. 다운 다운 다운.
그
오우야.
빨리 제작 좀 한번 하고 올라갈까?
오케이, 제작 지금 돌려볼래? 우리 지금 짚라인 박혀있어. 페파가 친절하게 짚라인을 깔아줬거든?
응.
<laughs> 고마워, 페파야.
오케이, 그럼 두 명 만들고 있고 내가 먼저 올라가 있을게.
나 주변을 보고 있어.
초대학 하나 더 만들어.
어, 나 만들어야 돼.
여기 시체도 있거든?
엄청 많이 만들어야 돼, 나.
응.
어? 보이나?
어, 있다.
어, 기다려. 어, 응, 응.
아니야, 천천히 와도 돼. 얘네 올라오진 않고 있어. 레이스 로바 블러드하운드야. 아니, 로바를 진짜 많이 쓰는구나 여기서.
오케이.
스나 저것 때문이지 않아? 한수고?
그런 것도 있지. 근데 얘네 다 파갑이다.
그럴 듯?
나 이거 만들면 올라갈게.
얘네 보급 먹었다. 크레이버 나왔을 수도 있어.
예.
<gasps>
우리 여기 있다가 그 맵 room에서 링 한 번 더 찍을 거거든? 저거
이쪽으로 갔어. 응.
그 기계 돌리면은 다음 링 찍히면서 애들 위치 보이니까 그걸로.
응.
저 위에 있다.
응.
여기도 있고.
야, 링 나이스인데? 이쪽 벽으로만 옮기면 되겠다.
어.
어.
마마 우리 Q 있으니까.
올라갈까? 어, 옮기자.
갈래?
응.
그래?
여기다 쟤 오면은 Q 쓰자. 데이브 오면은.
오케이.
어우, 크레이버 조심.
어, 스나, 스나. 내려와, 내려와.
돔 깔아. 돔. 돔 깔고 마마 힐해.
올라가서 깔아줘야 돼. 어, 힐해, 힐해.
어, 나 힐할 수 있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오케이.
어디였어? 혹시 알아?
저쪽인 것 같아.
저쪽. 응.
보갑 옥테인?
어어어어어어어.
아이고,
이거 아래 있으면 괜찮아.
두 발 뺐고 세 발 뺐고 총 12발이니까
아래. 응.
9발 정도 남았다. 우리 말고 혹시 쏜 거 소리 들은 적 있어?
아니?
없어.
오케이. 조디야 여기
응. Thank you. 좀만 사려야겠다.
4발. 3분의 1 남았다. 3분의 1 뺐다.
응.
마씨, 덤벼 보든가.
<laughs>
5발 뺐고.
어어어어어.
어, 무서워.
배터리 지금 몇 개야 조디악? 그거 보면.
나 실베 3개, 셀 4개 있어. 괜찮아.
오케이, 여기 하나.
응?
지금 여기 벽 위에도 하나 올라왔고.
응.
응?
얘 옥테인이고. 좀
저기까지 먹어야겠다, 내가.
오케이. 27인데 지금 5명 비거든?
응.
사운드.
어, 발소리 난다.
야, 여기 뒤에 사람 있다. 이거 얘네랑 한바탕 할까?
오케이.
어디?
호라이즌 궁 여기다가 던지고 쓰자. 지붕이 궁 던져도 돼. 바로 호라이즌 궁에다가. 가자.
간다?
내려간다.
안 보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인다.
레이스 빠졌고.
걔 그래?
레이스 저거 보이나?
어.
일단 heal해봐.
나 여기 마마 여기 갑바. 갑바 챙겨.
오케이.
레스 오빠 쳤나봐.
아, 여기까지 도망갔어. 그냥 놔둬. 그냥 farming.
마마 Q 쓰고 올라가자.
응.
마마 heal부터 하고.
공 채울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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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뒤, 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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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Heal해봐 마마.
오케이.
여기.
우리 궁 다 썼으니까 여기 올라와 있어.
응, 올라와, 마마야. 올라와.
네.
Nice.
찼어?
Heal 바로 하고. Heal부터, 배터리부터, 배터리 마마.
어, 오케이.
응, 빠른 중.
배터리 먹고 우리 원래 있던 벽으로 올라갈 거야.
응.
가자.
저 위에 있다, 위에.
얘네 올라온다 이거.
공 깠어, 그냥. 올라왔다. 유미 crack.
다운이고.
피.
하나 더, 레이스도 crack. 나 heal.
점프 이거 뭐야? 점프 쓰라는 건가? Crack이야? 옥테인 내려갔어.
응. 넉다운.
얘 컷.
Nice. 우리 팀 잘한다.
나 돔, heal해. 돔.
와, 짱이야.
마마 궁 nice 진짜.
지렸다, 지렸다.
<laughs> 응.
내려가서 템 좀 빨아야겠다, 나도.
응, 먹고 와, 먹고 와. 이거 호라이즌 Q 있어서 내려와. 그냥 내려와.
오케이.
온다.
올라왔다.
위에 있다, 위에.
아, 이거 돔 쓰고 빼야 돼, 내 쪽으로.
3명.
어, 빼.
옥테인 필. 나 돔이 없어.
나 지금 거의 묻어. 일로와, 일로와. 그냥 이쪽으로 와.
오케이. 옥테인 필이야, 괜찮아.
궁 썼다.
어차피 내려가야 돼. 일로와.
응.
여기서 한바탕 있다가 우리 여기 안으로 들어갈 거야.
오케이.
내가 스캔하면 바로 움직여 그냥.
나 돔 on.
응.
어허.
지금 가, 지금. 돔 쓰면서. Nice. 시체가 여기 또 있네. 배터리 2개 있고. Nice.
배터리 2개. 마마 먹을래? 배터리 필요해?
어, 아니, 나 배터리 2개 있어.
오케이.
배터리 4개까지는 챙겨놔줘 마마.
아, 오케이.
나 하나 줄게, 마마 여기. 3개 3개 쓰자.
어.
요 위에 있나봐.
위에 있어. 우리 있던 자리에.
응.
응.
여기 있고 하나 여기 위에 있고
여기도 한 팀 있고. 어.
두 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팀 찾았고.
일단 두 팀만 아는데 한 팀을 모르겠다.
아, 저 충전 타워 있었으면 우리끼리 궁 한번 더 쓰고 오는 건데.
개비.
깨비. 앞에 보여? 여기 두 팀 더 찾았어.
응.
오케이. 끝났다 그럼.
다 찾았다.
여기 애들 붙는 거 같은데?
아니야, 같은 팀이야, 같은 팀.
아, 같은 팀이네.
내가 이쪽 몇 명인지 한번 스캔 좀. 아, 근데 전체 full squad구나. 스캔할 의미가 없겠다.
궁 54%. 쟤네 오겠다.
얘네가 와야 되거든 무조건.
그 뒤에, 뒤에. 조대학 보는 쪽에.
오케이.
크랙. 레이스 필. 레이스 기절.
우리 앞에 보여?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돼, 조디악. 여기 보여?
오케이. 나 이제 나 치료할게.
여기 들어와 있어.
응?
마마 많이 맞으면 안 돼.
어, 우리 앞에도 왔어.
내 아크 던진데 잘 봐.
내려.
마마 medikit은 없어?
응.
아, 그래?
Medikit 줄게.
여기 하나.
Thank you.
어. 보라.
옥테인 crack이고.
아크 던져놨어.
응?
돔실드 언제 생겨?
아크 맞았다. 기절.
Go go 가자 가자 가자.
있어, 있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돔실드 던지면서 가자.
오른쪽에 있을 거야.
레이스 TP했다.
나 살려줘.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어, 그래, 그래.
나 이미 살렸어.
Shield swap해, shield swap해.
어.
조디악 heal해야 돼 지금.
어, 수업했어. 온다. 하나 기절. 나 피 좀 채울게. 어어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이게 안 들어가? 아니 아니, heal해 heal해 마마 heal해.
힐하고 싶어.
거기 있으면 계속 맞는 건데 까비.
응.
조디악 돔실드 있어?
아니야. 어, 있어. 이제 곧 생겨. 생겼다. 이거 아낄게 일단.
어, 생겨. 아, 살려 써 쓰고 살려줘.
그래.
고마워.
템 빨리 빨아봐. 피 채우고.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일로와.
이 한번 오케이. 마마 들어와.
응.
Heal하고 바로
나 어그로 끌어줬어. 어?
heal해 heal해. 배터리 없는 사람.
왼쪽에 하나 있고. 응?
배터리 없는 사람.
왼쪽에 있는 애 필. 옥테인.
오케이. 마마 heal템 어떻게 돼?
나 실베 하나 있어.
나 지붕이 궁 있다.
Medkit은?
하, 없어.
이렇게 먹어.
Medikit, 여기 medikit.
응, 고마워.
하나 누웠고.
로바 필! 밖에 바로 앞에 여기! 핑 찍을 때 로바 기절! 나 칠 좀?
앞에 크랙?
호라이즌 궁 생기면 Q 타고 올라가서 써줘. 좀 이따가.
나, 궁이 안 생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집에 궁 깐다?
응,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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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 일어났다. 페파 여기. 페파 여기 건물 안에.
옥상에 개피.
페파 키필!
나이스, 나이스.
페파카!
저 라스나, 라스나.
저기!
나이스!
핑 찍은데!
라스나!
돔실드!
야, 찐피.
그것만 잡으면 돼, 그것만 잡으면 돼, 그것만 잡으면 돼. 나이스!
아! 쩔어! 우리 팀 뭐야?
좋았다, 좋았다. <laughs>
이거 에펙이야? <laughs>
이게 에이펙스지.
우와.
아우.
오늘 보는 거 진짜 미쳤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이번 판 다 잘했다.
진짜 개잘했다.
내가 지렸다.
아니, 이게 에이펙스?
이런 맛에 하는 거지.
근데 그 집으로.
우와.